안녕하십니까, 차사랑입니다. 제가 그 아반떼AD 차량 에바클리닝하고 애프터블로우 장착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릴까 해서 이렇게 그 카메라를 켰습니다. 참고로 이제 저는 그 부산 포함해서 부산, 뭐 해운대, 기장, 그 다음에 뭐 김해, 진주, 마산, 창원, 그 다음에 뭐 거제, 통영, 사천까지, <laughs> 그러니까 경상남도 전 지역을, 경남 전 지역을 이제 출장을 가서 내시경 에바클리닝하고 애프터블로우 장착하는 그런 거를 한 지금 5, 6년째, 한 5, 6년째 하고 있고, 지금까지 제가 총 시공 대수는 한 1000, 한 2, 300대 정도 하지 않았을까. 이제 작년에 이제 1000대를 훨씬 넘은 걸로 파악을 했는데, 이제 그렇게 전문적으로 이제 내시경 에바클리닝하고 애프터블로우 장착을 해오고 있는 차사랑입니다. 아반떼AD 차량입니다. 이제 이렇게 이제 작업 준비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이 차주님은 그 아는 지인이 이제 어디선가 에바클리닝도 하고 애프터블로우도 했다 하더라. 그리고 이제 이 차가 한 그 몇 년 전서부터 냄새가 났어요. 시큼한 막 식초 냄새, 막 그 우리한 냄새, 이제 그런 <laughs> 냄새가 나는 그런 그 차입니다. 근데 이제 몇 년 동안 그 이런 게 있다는 것조차도 모르고 있다가 이제 지인한테 이야기를 듣고서 이제 인터넷 검색을 하다 보니까 제 블로그를 보시고 이렇게 그 에바클리닝하고 애프터블로우를 주문하신 그런 사례예요. 이제 요 밑에 그 LED를 달으신 것 같은데 이게 뭐 타버렸는가, 이렇게 타이로 이렇게 묶여져 있고 이런 상태네요. 아마 요 나중에 그 타이 요거를 잘라야 이 언더커버를 드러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그 오래된 차를 하다 보면은 여기에 막 GPS 관련된 그런 그 장치가 달려 있는 차도 있고, 여러 가지 그 사제 그 전자기기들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경우에 작업하기가 상당히 까다로워집니다. 제가 보통 이제 현대기아차들 작업을 할 때는 이제 그 준비물들이 뭐 요런 정도입니다. 이 전동 드라이버하고 이제 이 직각 비트하고 코너 드라이버죠. 코너 드라이버하고 각종 이제 비트류들 사이즈별로 종류별로, 그 다음에 이제 플라스틱 재질로 된 이 리무버, 그 다음에 이런 그 자잘한 뭐 피스류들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분실되지 않게 이렇게 분리해서 넣어두는 이런 케이스. 그 다음에 이제 또 작업을 진행하면서 이제 요 차 같은 경우는 케이블 타이를 잘라야 되니까 니빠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송곳하고 롱 노즈도 이제 수시로 사용을 합니다. 이제 요 차는 일단 언더커버를 열면은 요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 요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은 바람이 나오게 해주는 팬이죠. 이 블로우 모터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요 안쪽에 또 센서가 있어요. 그 센서를 이제 탈거를 하고 내시경 카메라를 이제 그 안으로 집어넣어서, 그 다음에 세척기도 집어넣어서 요 안에 있는, 요 안쪽에 있는 그 에바, 이게 썩고 곰팡이 피고 냄새 나는 그 라디에이터죠. 이제 그거를 내시경으로 보면서 세척하는 그런 작업입니다.
여기에 구멍이 세 개가 있어요. 한 개, 두 개, 세 개. 이 안에 보면 이렇게 키가 이렇게 보이죠? 보이죠? 요거를 이제 싹 누르면서 이게 요 커버를 밑으로 내리면 빠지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런 거는 이건 아마 거의 잘라버린 것 같아요, 차주님이. 근데 이런 거 자를 때는 이쪽을 자르면 어쨌든 이게 뭐 못 쓰는 거든 쓰는 거든 제가 그건 확인을 못 해봤는데 이게 손상이 되지 않게 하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분리를 하고, 이제 커버를 열면은 여기 아까 이야기했던 이게 센서 히트 저항이라고 합니다. 이런 피스 두 개가 박혀 있는 경우가 다반사예요. 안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뭐 체결 구조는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blower 모터, 요거는 이제 피스가 이게 한 개, 그 다음에 요 뒤쪽에 하나, 그 다음에 요 안쪽에도 하나 있죠. 이 세 개를 풀고 그 다음에 요 잭을 빼면은 이제 분리가 됩니다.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 그 작업 영상을 올릴 때 좀 세세하게 부품 탈거하는 전 과정을 이렇게 소개를 하다 보니까, 근데 이제 아주 난이도가 높거나 뭐 수입차들이나 뭐 그런 경우에 또는 그 작업을 하는 과정에서 차주님이 옆에서 보고 계시거나 뭐 이런 경우에는 이제 촬영을 이제 못 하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촬영을 안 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제가 이렇게 촬영해서 올리는 게 그 업자님들 교육시키기 위해서 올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냥 간단하게 촬영해서 올릴 수 있는 그런 경우에 한해서 제가 한 번씩 이렇게 촬영해서 올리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막 일을 하다가 뭐 모르는 게 있으면 실시간으로 전화를 걸어 가지고 물어보고, 제가 한 번 정도 또 그렇게 세세하게 잘 알려줘 놓으면 얼마 안 가서 또 전화가 오고 또 전화가 오고, 이게 최소한의 어떤 그분들이 <laughs> 양심이라는 게 있는 사람들인지 이해가 안 돼요. 제가 왜 그러냐면은 이제 그런 사례들이 종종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작업하는 이 인근에서 이제 그 일을 하는 사람도 있는데, 한 번은 이제 그 제가 만나 가지고 제가 갖고 있는 장비도 싹 다 보여주고, 제가 이제 좀 도와주자 생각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갖고 있는 공구통을 끄집어내서 이제 오픈 시켜 놓고 사진도 찍어가게 하고, 어디 가면 이런 공구를 구할 수 있는지까지도 가르쳐 주고 이렇게 해놨더니, 이 나중에 어떤 전화가 걸려오느냐, 이제 카니발을 한 대 작업을 하면서, 카니발 같은 경우는 뒤에도 에어컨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의자까지 드러내고 해야 되는 그런 작업이 진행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의자를 탈거를 해야 되는데 임팩이 없어서 의자를 탈거를 못 한다고 저한테 임팩 좀 갖다 달라고 전화가 와요. 아, 진짜 어이가 없는 상황이죠. 그 이제 뭐 공구가 필요하면 내가 다 보여줬는데 어디 가면 구할 수 있는지 다 가르쳐 줬으면 구해가지고 해야지 왜 나한테 갖다 달라고 하면 어떡하냐. 좀 도와주려고 했더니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아니지 않느냐고. 이제 그랬더니 이제 뭐 지가 나중에 또 전화가 왔어요. 그게 이제 뭐 제가 공구를 안 빌려줘 가지고 자기가 구해다가 어떻게 했다 그러는데, 문제가 뭐냐면 시트를 장착했는데 시트가 이제 앞뒤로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시트가 안 움직인다고 와서 또 봐달라 그래요.
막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요. 그게 또 뭐 작업하다가 모르는 게 있어가지고 실시간으로 탁 전화가 오면은 저는 뭐 차 타고 가다가 차를 갓길에 세워놓고 이제 그 관련성 있는 사진이 있으면 이제 사진을 찾아가지고 또 보내주기도 하고, 또 이제 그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막 뭐라 뭐라 설명을 하는데 이제 이 말이 안 통하니까 그 사진을 찍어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해준 적도 있고, 뭐 그렇게 하고 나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또 오고 또 오고 또 오고 이래요. 그리고 자기네들이 필요할 때만 전화를 해요. 제가 어쩌다 전화를 하면은 바쁘다고 그냥 끊어요. 그 다음에 뭐 꼭 커피도 한잔 사고 밥도 사고 술도 사고 어쩌고저쩌고 해요. 제가 그런 거 바랍니까? 네. 근데 뭐 세월이 흘러도 그런 기적은 없어요. 제가 뭐 하다못해 캔커피라도 산 적은 있어서도 제가 <laughs> 진짜 하다못해 생수 한 병이라도 얻어먹은 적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왜 제가 양심도 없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죠? 예, 돈 주고 이게 코치를 실시간으로 코치를 해가면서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진짜 이게 그 자기네들이 배울 때는 돈 주고 배울 때는 고작 뭐 한 몇 대를 가지고 배우는 경우가 다반사예요. 근데 차 종류가 모델 종류가 수입차들까지 다 하면은 아마 1000가지도 넘을 거예요. 왜냐하면 아반떼가 하나밖에 없습니까? 수십 년째 생산되고 있는데 그게 이제 연식마다 달라지기도 하고 안에 구조가 달라져 버리고 부품이 달라져요. 그 차가 아반떼밖에 없겠습니까? 엄청나게 많은 차종들이 있고 20년 전에 단종되어 버린 그런 차들도 운행이 되고 있고 에바크리닝 주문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평생을 해도 모든 모델을 다 겪어볼 수 없는 겁니다. 근데 이제 한 최소한 몇백 대 정도는 작업을 해봐야 이제 많은 종류의 그 모델들이 이제 머릿속에 탁 정리가 되면은 이제 그 다음부터는 웬만한 거는 딱 보면 알게 되는 그런 정도 되거든요. 한 몇백 대, 한 300대, 500대 정도 하다 보면. 그러면 그렇게 숙련이 될 때까지 이게 <laughs> 코치를 하려고 하면 몇 년이 걸려요. 그러니까 어떻게 제가 다 그걸 감당을 할 수 있어요? 500만 원 받아가지고 그게 그 덕을 볼 수 있겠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에바크리닝 배우는데 자기가 일을 해서 돈을 벌어먹고 살려고 하면서 그게 에바크리닝 뭐 500만 원까지 받는 데도 없어요. 상당히 뭐 제일 비싸다 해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그게 감지덕지해야 됩니다. 근데 막 공짜로 어떻게 믿음이 가고 신뢰가 가고 구독자입니다 어떻게 해놔놓고 약 발라놔놓고 그런 양심도 없는 그런 짓거리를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막 그런 전화가 오면 스트레스를 받아요. 앞으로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제가 좋게 그게 응대를 할 생각이 없어요. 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같은 업을 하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좀 소통도 좀 하고 싶고 이제 그런 취지에서 이제 그렇게 한 번씩 해드리는 건데, 아예 그냥 저한테 일을 배우려고 작정을 하고 설쳐요. 예. 그리고 이제 본인들이 꼭 필요로 할 때만 실시간으로 째깍째깍 그냥 전화가 와요. 근데 제가 전화를 하면은 바쁘다고 그냥 끊어요. 나중에 전화 꼭 할게요 해놓고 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또 일하다가 전화가 뭐 필요하면 또 전화가 와요.
그러니까 이제 양심이라는 게 없다고 저는 볼 수밖에 없죠. 자기도 어디선가 돈을 주고 일을 배웠을 텐데 돈을 주고 일을 배운 데에서 그걸 코치를 받지는 못하고 쪽팔리고 부끄러우니까. 이 에바크리닝 숙련되려고 하면은 몇 년이 걸리는데 제가 어떻게 그 많은 사람들한테 실시간으로 일도 안 하고 계속 코치를 해주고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진짜 그렇게 해주려고 하면 한 500만 원을 받아도 제가 남지 않을 것 같아요. 이제 근데 그 사람들도 그런 걸 잘 알 거 아닙니까, 그죠? 돈을 주고 배운 데서 물어보지 않고 자꾸 엉뚱한 데 그렇게 엉터리로 그 비양심적인 그런 행동을 할 때는 이제 그런 거는 좀 자제해 주세요.
이제 여기는 이 틈이 상당히 넓어 가지고 제가 이제 길이가 좀 긴 비트를 사용했는데 아주 틈이 좁은 경우도 있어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아주 짧은 이런 그 비트를 또 사용을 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제 긴 이런 그 센서가 이 바람이 통과하는 이 통로 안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게 이만큼이 이 통로 안으로 들어가 있으면 그 세척기를 넣어서 세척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지고 세척을 제대로 할 수 없게 돼요. 이 안에 있는 그 evaporator를. 그리고 여기에는 전자기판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제 세척할 때 물이 들어가거나 했을 때 이제 쇼트가 나거나 고장이 날 우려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분리하고 하는 게 좋아요. 이제는 바람이 나오게 해주는 이제 blower 모터를 이렇게 분리를 해 보겠습니다. 피스 3개를 푸는데 이제 제가 보는 각도에서 이 바람이 노는 송풍구 때문에 이 뒤에 피스가 보이지 않아요. 근데 이제 뭐 손톱으로 손으로 이렇게 딱 그 만져보면 딱 느껴져요. 그러면 이렇게 한 방에 정확하게 이렇게 풀어냅니다. 예전에는 저도 다 보기 위해서 머리까지 쑤셔 넣어 가지고 막 뒤집기를 해가면서 그렇게 작업을 했던 때가 있었어요. 그때는 이제 피스가 어디에 붙어 있는지도 다 몰랐던 거죠. 그러면 이렇게 blower 모터 팬이죠. 내려옵니다. 이제 요 두 개는 그 히터 저항 센서를 체결하고 있던 피스고, 요거는 blower 모터를 체결하고 있던 피스죠. 근데 이게 얼핏 보면은 똑같이 생긴 것처럼 보여도 유심히 보면은 약간 사이즈가 다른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따로따로 이렇게 분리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딱 이렇게 해놓으면 분실될 일이 없겠죠. 안에가 누렇습니다. 이게 젖으면 새까맣게 됩니다. 먼지는 뿌였는데 이제 젖으면 새까맣게 되는 거 아시죠? 이걸 보고 아 별로 안 더럽네요 그런 사람들도 참 많아요. 근데 젖으면 새까맣게 됩니다. 이제 이렇게 blower 모터를 내린 이곳으로 이렇게 그 바람이 들어가는 구멍이 있어요. 이곳으로 쭉 내시경 카메라를 집어넣으면 이제 모니터에서는 이렇게 에바를 볼 수 있습니다. 이게 구멍이 뻥뻥 나 있는 이게 에바입니다. 이게 이걸 세척한다고 해서 에바 클리닝이라고 해요.
그 안에 에바 쪽에 보면 여기에 파이프가 두 개가 보이죠. 위쪽에 하고 아래쪽에 하고. 이 파이프가 뭐냐면 그 냉매가스가 에어컨 버튼 딱 눌렀을 때 냉매가스가 들어가는 라인, 빠져나오는 라인, 이 파이프 두 개예요. 그리고 이제 에어컨 버튼을 탁 누르면 그 냉매가스가 이 에바 속으로 흐르게 돼요. 그러면 급속도로 차가워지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이 구멍 속으로 이 바람이 통과하면서 찬바람이 나오는 건데, 문제가 뭐냐면 따뜻한 공기가 이 차가운 에바 구멍 속으로 그 통과하는 과정에서 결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안에 이제 습해지고 이제 물이 생기고, 그러면서 이제 그 에어컨 필터가 걸러주지도 못하는 그런 초미세 먼지가 이 구멍 속에 자꾸 달라붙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썩고 곰팡이도 피고 냄새도 나고 하기 때문에 이제 요거를 깨끗하게 이제 청소하는 그거를 이제 에바 클리닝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에어컨 안에 그 어떤 부품이 저 에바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에어컨 내부 전체를 막 송풍구를 씻을 주느냐 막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 에어컨 내부 전체를 다 씻고 하려고 하면 정비소에 가셔가지고 다시방 다 내리고 안에 에어컨을 끄집어내서 그 에어컨을 분리를 해서 안에 이제 all cleaning을 그 뭐 하든지 말든지 그렇게 해주는 데는 없습니다. 이제 그런 작업이 되는데 엄청난 공임이 나오죠. 뭐 그렇게 되면은 한 100만원, 200만원 정도 비용이 나올 수도 있고, 수입차들 같은 경우는 뭐 얼마가 나올지 알 수가 없는 거고, 이제 그런 정도 작업입니다. 그러니까 뭐 예, 얼마 안 되는 이런 에바 클리닝 비용, 물론 이제 얼마입니다 하면은 좀 비싸다 뭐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이제 알고 보면은 이제 끈값에 그냥 청소 한번 하는 겁니다. 이제 작업하기가 워낙 까다롭고 고기량을 필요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정도 비용을 받게 되는데, 이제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이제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그런 작업이죠. 근데 이제 에어컨 내부 전체를 all cleaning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그 냄새를 뭐 100% 해결하지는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한 냄새 나는 차 한 100대 정도 작업을 했을 때 평균적으로 한 97대 정도는 해결되는 걸로 그렇게 파악하고 있어요. 한 100대 정도 냄새 나는 차 한 100대 정도 작업을 하고 나면은 예, 냄새가 또 난다고 이렇게 전화가 걸려오는 사례는 한 한 건 정도 돼요. 근데 이제 냄새가 또 나는데도 불구하고 전화 안 하시는 분들도 한 이게 두 분 정도는 계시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장시간 동안 전화를 직접 걸어서 또 확인도 해보고 했던 그런 사례가 있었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100분율로 나눠가지고 이제 제가 작업을 하면은 평균 얼마 정도 해결되는지 그런 거를 이제 모니터링을 했던, 한 1년여간에 걸쳐서 그렇게 모니터링을 했던 사례가 있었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제 냄새 제거 성공률을 그렇게 파악했던 그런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현대 기아차들은 이게 뭐 부품 탈거는 그다지 어렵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 부품 탈거가
어렵지 않으니까 현대기아차는 쉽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다반사인데, 실제로 뭐 부품 탈거하기 위해서 이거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에어컨 냄새를 없애기 위해서 하는 거고, 에어컨 냄새를 없애기 위해서 이 에바 구멍 속에 내시경으로도 눈으로도 볼 수 없는 이 구멍 속에 있는 이물질을 이제 얼마만큼 잘 씻어내느냐 하는 문제인데, 이게 이제 현대기아차들은 보면은 안에가 상당히 복잡해요. 보면은 뭐 파이프도 깔려 있고, 그 다음에 브라켓도 설치되어 있고, 칸칸이 나눠져 있고, 뭐 안에 상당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세척하기가 상당히 까다로운 그 차종입니다, 이 현대기아차들이. 근데 부품 탈거가 쉽다는 이유로 막 작업하기 쉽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의외로 이게 그 저경력자들이 작업을 했을 때 이 현대기아차들 냄새를 잘 못 없앱니다. 이게 세척하기가 워낙 까다로운 그런 구조라서 이제 친환경 세정제를 도포하기 위해서 이게 그 노즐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 모니터로 에바를 보면서 이제 정확하게 이제 집어넣는 거죠. 이렇게. 첫 뗏물입니다. <laughs> 역시 누렇게 나왔어요. 얼굴은 안 찍습니다. <laughs> 이렇게까지 씻어낸 뗏물은 요 정도 되네요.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나? 이러면 잘 보이죠? 이제 첫 뗏물은 좀 상당히 심하게 나왔어요. 막 찌꺼기가 가라앉아서 그런데 처음에 나올 때는 막 엉망입니다. 자, 이제 이로써 에바크리닝하고 히트장 센서 체결 다 됐고, 잭도 꼽혔고, 그 다음에 blow 모터도 체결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잭은 지금 꼽지 않습니다. 왜냐? 애프터 블로우를 여기다가 연결할 거거든요. 이제 요 잭하고 요 암컷 잭, 이 수컷 잭 사이에 이제 애프터 블로우 관련된 그 부속품들이 연결이 됩니다.
이 차에 제가 장착하게 될 그 애프터블로우는 아이트로닉스 제품입니다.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벨크로 찍찍이 테이프를 발랐는데 또 피스까지 해가지고 이 언더커버에 이제 장착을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정확한 위치를 이제 이렇게 체결한 상태에서 딱 잡아 가지고 이제 이렇게 그 찍찍이 테이프에다가 피스까지 이렇게 박은 상태입니다. 지금 막 이렇게 그 비닐 장갑이 다 찢어져 버렸어요. 이제 장착을 완료하기 전에 작동이 되고 있는지 이제 확인하고 있는 거죠. 이제 충전 쪽에 파란불이 깜빡깜빡 하고 있죠. 이제 이 상태에서 시동을 한번 꺼보는 겁니다. 껐을 때 한 10초 후에 이제 10초 동안 테스트 가동이 되게 돼 있어요. 그걸 확인하고 이제 장착을 마무리할 겁니다. 지금 작동이 되고 있죠. 이제 동작 쪽에 이제 불이 들어오고 소리 들립니까? 이제 이렇게 언더커버에 본체는 이렇게 언더커버 아래쪽에 이렇게 장착이 됐고요. 발은 여기 놓이죠. 그러니까 뭐 일부러 차지 않는 한은 이게 뭐 닿을 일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그 작동 상태를 이제 언제든지 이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전기선이라든지 케이블은 아주 깔끔하게 돌출되지 않게 이렇게 정리가 됐어요.
이제 최종적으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이제 시동을 켜면 이렇게 충전 쪽에 이제 파란색 불이 깜빡깜빡 오고 있죠. 이제 충전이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빨간색 불은 이제 전원이 들어왔다는 그런 뜻이고요.
이제 이 상태에서 한번 시동을 꺼볼게요. 이렇게 하면 이 전원이 다 나갔다가 10초 후에 10초 동안 테스트 가동이 되면 정상적으로 된 겁니다. 이렇게 작동이 되고 있죠. 이제 동작 쪽에 이게 연두색 불이 들어오면서 부 소리가 나죠. 예, 블로우 모터 팬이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 에바크리닝이 이제 차 안에 썩고 곰팡이 피고 냄새 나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물질을 씻어내는 그런 작업이라면, 이 애프터블로우는 이제 또 썩지 않도록 시동을 끌 때마다 자동으로 건조시켜서 이제 세균 번식을 그 원천 차단시키는 이제 그런, 그게 에어컨 냄새라든지 곰팡이를 예방하는 그런 기기죠. 에어컨을 끌 때가 아니고 시동을 끌 때마다 자동으로 그냥 에어컨을 켰든 말았든 시동 켰다가 시동을 끌 때마다 이제 자동으로 그 블로우 모터 팬이죠. 팬을 작동시켜서 30분 이내에서 이제 그렇게 안에를 자꾸 건조시켜주는 그런 이제 기능이죠. 그러니까 곰팡이나 냄새를 예방하는데 상당히 획기적인 그런 그 기기입니다. 예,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할게요. 감사합니다.